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시나요?
지금 여섯 시, 새벽 여섯 시인데 주안역 가고 있어요.
왜 주안역 가죠?
이제 전철 타고 공항으로 가요.
지금 인천인데 수영이네에서 잔 다음에 지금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열 시에 비행기를 타야 돼서 지금 새벽 여섯 시인데 나왔어요. 한 시간 정도 걸리니까.
좌측으로 가야 되는 거?
인천이 저것도 가는 거잖아. 일, 일, 이 다 가는 거야. 주안역으로 왔는데 현금이 없어. 교통카드 하나 되는 건 제가 찍고 왔는데 다시 찍으려고 하니까 안 돼서 지금 역무원님께 계좌이체하고 현금을 받아서 지금 카드를 뽑고 있는 것 같아요. 다행히 승무원님이 도와주셔서 갈 수 있게 됐답니다. 저희는 검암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더워.
아, 지금 큰일 난 게 인천공항 가지도 못했는데 무릎이 아파요. 큰일 났다. 눈빛 뭐야?
까불지 마.
가보지 말라고?
잘해라.
알았어, 안 가볼게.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아, 저 또 뭐 찍어야 되나? 몇 층이냐 지금?
어, 이거, 이거, 이거. 스맨파에서 나왔다, 이거, 이거. 하늘 이거 달린 거.
저거? 아, 그래?
어. 그, 인천공항에서 연습할 때 그거 나왔어.
아, 앰비셔스랑 와이지엑스?
어.
오공일?
어. 파리 샤를드골.
파리 잘 두고
보자. A, 에이 삼에서 씨 삼십삼.
에이 삼에서 수영이가 아침 먹으라고 도시락 사줬어요.
아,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주먹밥인데 어제 해줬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아, 머리 여기 왜 이렇게 계속 비냐?
오빠, 여기도 빈 건 마찬가지야.
어, 그건 맞아. 그건 알아. 그건 원래 비었어. <laughs> 야, 오늘 사람 좀 있다. 어,
아, 꽤 있네. 왜 이렇게 많냐?
원래는, 어, 원래는 많이 없는데.
실피지네.
어, 아, 네 걸로 해.
방금 누구 했지?
아래 거인 것 같은데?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제 가방의 무게는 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저번에는 한 십이 킬로그램쯤 됐던 것 같은데 십사 킬로그램. 채영이 거 한번 재볼까?
안 써.
아, 왜 눌러? <laughs>
자, 이거야 내 거.
구 점 몇인데 우리가 뭐 바람막이 빼고 앞가방도 있으니까 한 일 킬로그램씩 더 하면 되지 않을까? 지금 짐 정리를 조금 하고 뺄 건 빼고 짐을 붙이러 가고 있어요. 우리 가방 잘 오겠지?
아, 왔으면 좋겠다.
<laughs> 수영이가 싸준 도시락.
써있어야지.
아니, 먹으면서 찍을 수가 없잖아. 나는 하나 들고서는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여기 세워놓고
아, 세우기에는 애매해.
부끄러운데?
뭐가 부끄러워. 밥 먹는데. 심사 다 하고 넘어왔어요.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채연아?
십 번.
뭐 어디 십 번? 아, 그냥 십 번? 저 바로 앞이네?
응.
소감이 어떤가요?
졸려.
졸리나요?
응.
저도요. 아니, 비행기 열네 시간 타야 된다고 절대 자지 말자 이랬는데 공항 오자마자 자. 지금 비행기 탔고 열네 시간 직항인데 열네 시간 타야 돼요. 열네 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핸드폰 게임 하려고 다운받았는데 그것도 안 돼요. 그리고 기내에서 볼 수 있는 영화들도 재미있는 게 없고 나 혼자 산다 보고 있어요.
어, 지금 파리에 도착했고 채원이 화장실 가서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짐이 좀 늦게 나와서 짐 기다리고 짐 다시 싸고 그러고 있어요. 이제 저희는 숙소로 가야 되는데 어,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갈 것 같은데 처음 가는 거라 잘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터미널 삼.
Where is Terminal three?
삼 터미널.
Where is
터미널 삼 어디야? 저건가? 저 뭐야?
터미널 쓰리.
Train.
터미널 쓰리.
어디?
여기 있잖아. 터미널 일삼이 에이씨 왼쪽. 아, where is can I take a Robinson train?
아, 이 층, 이 층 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thank you, merci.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laughs>
<laughs> Thank you.
나비고 사야 돼. 이거 나, 아, 나비고 맞네?
To go there, I show you the line and it's uh, it's the best
Oh, waiting. Okay.
오케이,
option.
Okay, thank you.
thank you. 이거야?
줄 서래.
Sign.
Okay.
You don't sign, full name, okay?
아, 오케이.
아, 이름 쓰라고?
영어로, 영어로 써.
음, 케이아이엔지부터 하면 되냐?
The card until twenty thirty.
아,
오케이.
So every time you come back here, you can load it again.
오 유로 그거 하라고?
This card, you have to be careful.
저...
드디어 만들었어. 이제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이거 줘.
<laughs> 아, 어디로 가야 돼?
그러니까 물어봤는데 이거 타면 된다고 해서
어.
어디서 내리냐?
You collect all your belongings. Por favor, no olviden recoger todo su equipaje.
지금 내릴 때 됐어요. 이제 버스 타러 가야 돼요. 내리고서는.
Your bus, uh, I think uh, you see bus is, is written here.
Yes.
Yeah, I think so.
Thank you.
<laughs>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laughs> 이렇게 해서 가볼까?
그지?
없을 것 같은데?
그럼 저기로 돌아갔어야 되나?
그 아까 전에 걸로 다시 들어가서 찍고서는 반대쪽으로 나가야 되는 것 같아, 그치?
어. 어. 아, 다 됐다.
왜?
걸어 올라가야 되나?
어, 드디어 나왔어. 사십삼 번 버스? 지금 혼란 속에 빠졌어요. <laughs> 빨간색 사십삼 번 버스를 타야 되는데 여기에는 엔 사십삼 번밖에 없는데 여기서 슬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타야 되는데 어, 깜, 깜깜해졌어요. 아, 기사 누나 온다. 빨간색 사십삼 번. <laughs> 아, 안 보여. 잘 안 보여. 빨간색 사십삼 번. 지금 조금 있으면은 내려야 돼요. 내려서 걸어가면은 호텔이 나옵니다. 드디어. 거기 좋다.
하.
<laughs> 그리고
지금 당, 당 떨어져.
가자. 당 떨어져? 어, 무서워.
맞아요. 우리 신호예요.
<laughs> 무서워, 무서워.
우리 신호예요. <laughs> 우리 신호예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 어디에? 오른쪽에, 왼쪽에?
아니야. 여기다.
있어?
홀리데이.
어, 홀리데이 인. 아, 드디어 왔다.
아, 시끄러워서 잠 못 자겠는데?
아닐 거야. 어, 잠깐만. 어, 들어가.
Hello, madame.
Hello.
Hello, monsieur. Yes, yes.
Or full name?
You have our information for Mister Khan. All is okay.
Okay.
You have just one second. Thank you, madam.
Yes.
One, the three floor.
아, 삼백일 호.
아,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Good night.
The, the lift is here.
받았어?
아, 받았어. 삼 층이지? 삼백일 호? 내비, 내비도 없나봐.
닫힘. <laughs>
아, 머리 왜 이래. 인천에서 파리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네. 예!
예!
<laughs> 예!
다음 영상에 또 오겠습니다.
아, 호텔까진 보여줘야 돼.
안녕. 알았어.
<laughs> 어?
우리 매형이 해준 호텔.
어.
야, 호텔 아닌데? 아, 침대 딱 하나 있네.
어.
여기가 파리라서 땅값이 비싼가?
그리고 여기가 핫한 데라서.
아, 나 물...
오! 와, 화장실 되게 신기하다.
화장실이었네.
이것도 어떻게 여는 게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음.
뭐 클러서.
어, 안 돼. <laughs> 고프로만 빼서 찍어야 되나? <laughs>
어? 됐다, 됐다, 됐다.
공사장 비용.
강아지다. 배고프다, 그지?
야, 야, 저기 졸라 집 옥탑방 뭐냐?
멋있다.
어, 맞아서 할 것 같다.
어.
인사를 하자. 오늘은 인천에서 파리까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안녕.